네, 토탈풋볼팀은 4-2-3-1 전술로 나왔고요. 방배동 이훈재, 다비드윤, 금티티, 까미, 민토, 초보인 대형 하태하태, 오쌤, 웨인 루리, 허리케인, 상동, 로번 위치하고 있습니다. 4-2-3-1 투볼란치 토탈.
알려줬어.
<laughs>
우리 말라고.
아, 진짜요?
진짜로 진경한테 전화 왔었다니까? 야, 그거 어떻게 하는 거냐? 그러면서. 작년인가 왔어. 작년인가? 구라 아니고.
그 수비형까지 이제 공이 안 들어가게 해주는 게 가장 좋은 그 센터 아니 스트라이커의 움직임이죠. 수비할 때.
자, 하태하태.
팀에 도움이 안 된다고 저거.
반면에 지금 어우 위치 너무 좋아요. 4-4-2 대형.
또 끊어냈고요.
4-1-4-1 대형 또 깨져 있죠. 왼쪽 윙어 보세요. 오, 나이스.
어우 기가 막혔어요 컨트롤.
근데 미스. 지금도 레프트 윙 또 딸려 나가죠.
어우 침투 좋았어요 지금.
저 웨인 루리의 슈팅.
한 게임에 1텔 찬스 10번씩 10번 이상씩 주는 팀? 그런 팀 있어요? <laughs>
많지.
근데 지금 딱 보시면은 지금 다비드윤
종료.
네.
이분 자세를 보세요.
네.
킥 차려고 하니까 자세가 저렇게 됐다고요. 저게 베스트예요.
그치. 그러면,
왜냐면은 지금 몸을 틀었고 나는 따라갈 준비가 되어 있다. 근데 지금 앞을 보고 있잖아요.
그치.
나머지 분들은 그렇게 하면 못 따라가거든요. 지금 이렇게 좀 이런 다비드 윤의 자세를 보고 배우시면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치.
사이드에서 비사카. 좋습니다.
어우, 씨.
오. 좋습니다. 다비드윤. 저 태클 까는 것도 요령이 있는 건가?
그렇죠.
그치.
저분 잘 깔아.
네.
원래 잘 까는 사람들이 있어.
맞아요.
공격수들은 태클 잘 못해요.
매치는 사실상 분석을 하면서 경기가 안 되는 팀이 항상 발생하는 공식은 공 잡고 10초 안에 뺏긴다. <laughs> 이거는 불변의 진리인 것 같습니다.
이런 대각선 킥은 너무 좋죠. 네. 이렇게 해야지 라인이 흐트러지거든요.
네.
결국은 빌드업하는 목적이 골을 넣기도.
네.
아하.
그 타이밍이 좋을 때가 몇 번 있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 살라님도 그렇고 좀 너무 움직임이 좋지 않다 보니까 공을 못 받은 케이스가 된 거죠. 지금도 수비할 때 왜 저기까지 들어가 계시는 거예요? 네.
살라 봐봐, 살라. 밖에서 얘기해줘도 뭘 해야 되는지 몰라.
움직임 좋았죠. 컨트롤 좋았고.
자, 컨트롤 좋습니다. 한번 접어놓고 루리.
아, 종료.
오, 딱 보고.
야, 이거 지금 네.
침투 굉장히 좋았어요. 컨트롤 좋았고. 저는 여기서 이거 볼 줄 몰랐는데. 야.
아, 버저비터로 지금.
그리고 또 K님이 정석인 게 저렇게 오는 본
네.
제가 볼은
투톱 중에 가장 신체 조건이 좋은 투톱이 아니었나.
네. 아, 돼지국밥과 훔멜스.
네.
네.
트윈 타워가 뛰는데 과연
다시 쌤이 뒤쪽으로.
포항은 위치는 좋아요. 4-4의 대형 상당히 좋고.
대형이.
네.
자, 사이드. 까미.
근데 지금도 마이코님 위치가 안 좋은 게 사이드를 지금 같은 경우는 사이드
자, 반치가 안 부러졌습니다. 자, 이거 다비드윤이 잘 커버 들어왔고요.
연결됐으면 너무 좋았는데.
그러게요.
포항팀 오른쪽 사이드백이 상당히 오버래핑도 좋고 타이밍이 좋더라고요.
잘 뛰어 일단.
우리 분당집들이가
네. 네. 어?
좋습니다. 자, 왼발 슛!
이야, 공간으로 뛸 수 있는 파괴적인 스피드가 있어야 돼요.
오, 씨.
그리고 성향 자체가 공격적인 성향을 갖고 있어야 되는데.
자, 비룡 사이드 다시 쿠베일.
아, 좋아요.
자, 다비드윤이
아, 주면 되는데
이거 뭐예요?
굉장히 어려워요.
자, 우리 대용님이 지금 일단
어우 씨, 지켜내야 돼 이거.
자, 이거
오,
오!
들어갑니까?
야,
쿠놀드가
봐봐요. 지금도 사이드에서 지금 압박 타이밍 너무 좋았거든요.
대용이
네.
아유, 어쨌든 뺏어냈네요.
슈팅!
오!
골! 두 번째 골 다비드윤!
와, 씨. 거의 뭐 대포알 슈팅인데?
와.
기가 막힙니다.
야, 저거는 못 맞겠는데 누가 와도.
금티티.
야, 이거 발등 맞았을 때, 그쵸?
전면 압박에 성공한 케이스죠, 그죠?
발등 맞았을 때 기분 좋았겠다.
와, 씨.
와.
저게 쿠놀드가 저기 한 잔 하고 왔으면 막았는데 제가 물어봤어 경기 전에.
아우. 아우. 아마 저 맞았을 때 기분 굉장히 좋았을 거야.
와. 아, 여기 딱 얹혔을 때.
예, 얹히는 느낌. 예전에 월드컵 때 루카쿠가 저렇게 헤딩했거든요.
아, 그래요?
예.
루카쿠를 꿈꾸는 아마추어로 쇼츠를 한번 올려봐야 되겠네요. <laughs> 아, 봉봉봉. 야, 이 미친놈아.
아,
아, 좋습니다. <laughs> 다비드. 아, 방송 채팅도 좋습니다. 예, 남겨주세요. 자, 좋습니다. 다비드윤 패스 성공되었고요.
어우. 어?
아.
야.
아하, 하지만.